여러분, 오늘 홍천 갑니다. 홍천 가요. 엄마 아빠 만나서 밥 먹고 오려고 합니다. 얼른 가서 밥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언니가 먼저 이거 먼저 물을 거야.
도착했어.
여기
누가 할머니 초코파이 먹었어?
알겠습니다.
아빠요.
예, 알겠습니다.
아빠 개미 엄청 징그러워. 나 예전에 십육 단지 어, 마당에서 개미 봤는데 내가 한번 만져보고 싶어가지고 만졌는데 엄청 엄청 어, 간지러웠더라고. 그래가지고 나 개미.
뭐가?
어, 언니도. 언니도 개미 무서워.
개미 어딨어?
개미 어디 있어? 개미 만져. 저기. 아, 여기 많잖아. 응, 맞아. 여기 있잖아. 나연아, 어, 저기. 나연아, 너 빨리 비켜봐.
집이 시골이라서
아, 왜 이렇게 빨라? 너 비켜봐. 언니 빨리 갈 수 있겠어? 개미 더 빨라. 이건 게임?
애기들은 이렇게 시골에서 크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.
나 게임을 어떻게 잡아?
저는 이런 데서 컸거든요.
어, 여기 개미 있다. 다른 공주들.
근데 무조건 좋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냥 무조건 좋다라고 할 수는 없고, 모든 게 좋은 게 있으면 또 안 좋은 게 또 있고 뭐 그런 거죠.
다른 공주들이다. 어디?
저는 어, 그 어렸을 때 이렇게 시골에서 자랐던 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.
으아!
애들이 엄청 좋아해요. 여러분 옥수수 좋아하세요? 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.
전 좋아합니다.
많이 먹어요.
네. 육아를 옥수수를 좋아하나?
저거 고쳐봐, 저거. 빨리. 빨리 고쳐, 빨리. 못 고칠 거지? 엄마가 지붕이 다 날아가갖고 얼마나 깜짝 놀랐나.
왜 날아간 거야?
바람이 세게 부르니까 날아가지.
아, 며칠, 며칠 전에 바람이 좀 불었지? 며칠 전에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집에 지붕이 날아갔대요. 저보고 고쳐놓으라고 하는데 해본 적이 없습니다. 뭐가 망가져?
이게 파괴가 되지.
<laughs> 아니, 그럼 올라와서 해! 여기 보이시면 벽 보이죠? 이 벽을 타고 가야 돼. 벽을 타고 저쪽 끝으로 해서 저기를 해야 돼요. 벽을 타고 가서 저기 끝을 해야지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 끝 라인이 잡히는 거야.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한 거거든요. 그러면 이게 바람이 불어도 괜찮을 수 있다. 뭐 그런 거죠. 괜찮을 수 있다. 가보겠습니다.
성공. 보이세요, 여러분? 뭐가 있었는 줄 알아? 밑에 뭐가 있었는 줄 알아요? 이런 거 보여요? 이런 거 있고. 이게 지붕이 엄청 약한 거잖아요, 지금. 여기서 작업을 했습니다. 성공!
거야.
내려. 할머니랑 가자, 걸어가자. 걸어가자. 아이나 걸어가. 이쪽으로, 왼쪽으로. 박주윤 뒤로 가고. 왼쪽으로.
갔다가 또 오겠습니다. 계셔요. 잊지 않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저도요. 저도요. 전 할아버지 꼭 안 잊을 거예요. 커서도요.
아빠 안녕히 계세요. 또 올게요.
아빠 안녕히, 아니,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. 또 올게요.